네, 일단 저는 표절 검사의 공짜 유학을 기획하고 있는 셜록의 김보경 기자고요. 지금 저희가 십이월 중순부터 보도를 해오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국민 세금을 이제 이용해서 공짜 유학을 가놓고서는 어, 그 표절로 의심되는 연구 논문을 작성한 비위 검사들을 이제 고발하는 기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, 국외훈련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
네.
설명 좀 해주십시오.
네, 이제 국외 훈련이라는 건 이제 이렇게 운영 규정이 다 정해져 있어요.
뭡니까?
이제 법무부 훈령으로 정해져 있는 검사 국외 훈련 운영 규정에 따르면 이제 외국의 선진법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검사들을 외국의 보-, 국외 훈련을 보내는 그런 제도인데요. 여기에는 세금이 쓰이고 있습니다. 이제 크게는 어, 학자금과 체재비로 나눠서 쓰이고 있고요. 이게 이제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한 칠 년치에 한 검사 사백구십칠 명을 대상으로 쓰인 그 세금 내, 어, 내역을 확보를 해서 그 규모를 확인을 해봤 삼백삼억 원 정도가 쓰였더라고요. 검사 한 명당 평균 육천백만 원 정도가 쓰인 셈이거든요.
어, 세금으로 국가가 보내주는 유학이다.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.
네, 그래서 저희도 쉽게 풀어서 표절 검사의 공짜 유학 이렇게 기획 이름을 정했습니다.
그 실제 표절, 그 부정 혹은 부실 사례들을 하나하나 발견을 해내시었는데, 뭐 어떤 어느 정도로 심각한 것들이었는지 하나 하나하나씩 좀 짚어주시죠.
네, 이렇게 제가 지금 서류를 다 가지고 왔는데요. 이게 서류가 <laughs> 왜 이렇게 많냐면 제가, 저희가 이제 이 표절로 의심되는 그 검사들이 쓴 연구 논문과, 어, 원자료들을 하나하나 분석을 하느라 이렇게 인쇄를 해서 다 일일이 이렇게 비교를 해 보았는데요. 이렇게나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비교를 해서 계산을 해본 거를 이제 저희가 보도를 했어요. 하나 예시를 좀 보여드리자면 얼마나 많이 베끼셨는지 제 형광펜이 다 다를 정도로 이렇게 색색깔로, 어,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첫 번째 사례로 얘기를 했던 분인데 박건영 검사입니다. 이분은 이제 표절률 구십삼 퍼센트, 표절률 일 위를 기록했던 검사였거든요. 이분은 또 특이하게 또 타인의 연구 논문을 보통은 한두 개 정도 베끼시는데 한 네 개 정도를 짜깁기 해서 구십삼 퍼센트, 거의, 그러니까 거의 전체를 베끼신 인물로 저희가 좀 강하게 비판하는 보도를 했고요. 그 다음은 이제 김형걸 검사입니다. 김형걸 검사 같은 경우는 중국으로 이제 국외 훈련을 떠났는데, 어, 본인이 선배가 어, 국외 훈련에 가서 쓴 연구 논문을 베낀 걸로 보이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표절률이 앞선 사례에 비해서는 높진 않았지만 사십이 퍼센트 정도. 그러니까 총 육십일 쪽 중에 이십육 쪽 정도에서 표절 정황이 발견이 됐거든요. 그 다음 사례로는 현직은 아니지만 진현일 전 검사님의 표절 사례를 또 저희가 지적을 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직한 그 대형 로펌 홈페이지에 본인의 국외훈련 이력을 하나의 스펙으로 홍보를 해두신 상황이에요. 그리고 본인이 쓴 국외훈련 논문, 그러니까 표절로 의심되는 이 국외훈련 논문도 본인의 주요 저서로 이제 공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과 함께 표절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에 달했다는 걸 함께 보도를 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 사례는 최지현 전 검사인데요. 이분 같은 경우도 현직은 아닌 상황이지만 지금 이직을, 어, 대형 로펌으로 또 이직을 한 상황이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석사 학위 논문을 이제 표절한, 자기 표절로 보이는 상황이에요. 이분 역시 본인이 그 이직한 그 대형 로펌 홈페이지에 본인의 그 국외훈련 논문 사실을, 어, 홍보를 해놓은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함께 보도를 했었고요. 그 다음은 부정까지는 아니지만 부실로서는 비판받을 수 있다고 보이는 사례를 또 저희가 보도를 마지막으로 했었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의 과거 학술대회에서, 어, 쓴 그 발표문을 재활용해서 국외훈련 논문을 쓴 사례입니다. 이분 같은 경우도, 어, 엄격, 엄격하게 따지자면은 이제 자기가 과거에 쓴 발표문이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자기 표절 문제로 해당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부실 논문 사례로 보도를 했습니다.
그 부정, 부실 논문으로 확인한 그 다섯 건의 사례에 그 사용된 국민들의 세금은 어느 정도입니까?
어, 네, 이제 세금의 액수를 또 확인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의 체재비와, 어, 학자금, 그러니까 총 합친 국외 훈련비를 저희가 확보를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총 일억 구천사십만 원이었거든요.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또 비유를 한번 해보자면, 어, 연탄 쿠폰이 한 장에 이천 원입니다. 그거를 이제 비유를 해서 계산을 해보면 구만 오천이백 장을 살 수 있는 그렇게 큰 돈을 이제, 어, 표절로 의심되는 논문을 쓰는데 낭비가 된 걸로 보이는 상황입니다.
네. 근데 이 다섯 개의 논문을 쓰신 분들 중에 지금은 또 검사가 아닌 분들도 계시다고요?
네, 저희가 이제 다섯 명을 지목을 해서 보도를 했는데요. 이 중에서 세 명은, 어, 현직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. 나머지 두 분은 대형 로펌으로 이직을 하셨는데, 진현일 전 검사 같은 경우는 법무법인 세종으로 이직을 했고요. 그다음에 최지현 전 검사 같은 경우는 그 법률사무소 김앤장으로 이직을 한 상황이에요. 근데 세종이나 그 김앤장이나 모두, 어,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히는 대형 로펌에 속하거든요.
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함께 저희가 비판을 했습니다.
음, 그럼 실질적으로 어, 우리가 어떤 액션을 좀 할 수 있을지, 네, 준비하고 계신 게 있으시죠?
네, 그러니까 저희 셜록이 한 달 가까이 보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이 검사들이 쓴 국외 훈련비가 환수가 되거나 이 검사들이 징계를 받거나 아무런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셜록은 이번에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집념으로 또 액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공직자들의 부패 행위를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부분을 검사들의 비위 행위에 대해서 부패 행위라고 보고 저희는 신고를 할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이제 국외훈련 제도 자체에 대해서도 좀 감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저희와 뜻이 맞는 시민단체와 함께 그 감사원의 공익감사 청구 혹은 국민감사 청구를, 어, 할 수 있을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국외 훈련비를 허투루 쓰면은 다시 환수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이미 법률 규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 국외 훈련에 다녀와서 쓴 연구 논문이, 어, 표절로 의심이 되거나 부실한 사례로 밝혀졌을 경우에는 그 국외 훈련비, 본인이 쓴 국외 훈련비의 백분의 이십을 환수할 수 있다는 조항이 이미 있거든요. 이제 검사 국외 훈련 운영 규정이 이천십 년부터 시행이 됐는데 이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십이 년 동안 이렇게 표절로 의심되는 사례에 대해서 국외 훈련비를 환수했던 사례가 있는지 저희가 질의를 해보았는데 법무부에서, 어, 표절로 밝혀졌다고 해서 국외 훈련비를 환수한 사례는 여태까지 없다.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환수했던 금액이 영 원으로 밝혀진 거죠. 그래서 저희가 그것도 기사에서 함께 지적을 했습니다.
끝으로 우리 왓슨 분들께, 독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요?
어, 저희 셜록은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끈질기게 또 이거를 계속 추적을 할 예정이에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액션도 계속 해나갈 거고, 액션에 대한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도 또 다른 방법을 또 찾아서라도 환수와 징계가 이뤄질 수 있도록 계속, 어, 저희는 쫓을 예정인데요. 어, 국민 세금을 쓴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고 그에 대한 책임이 어떻게 뒤따르는지를 끝까지 쫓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